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뭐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조합이 메인이라서 오늘은 어? 진짜 아무거나 주네. 자, 오늘은 저번에 총잡이에 싸움꾼이 아니라 선봉대를 챙겼잖아요. 근데 그 탱커 쪽은 확실히 좀 싸움꾼이 더 나은 것 같긴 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선봉진이 아니고 싸움꾼진으로 한번 가볼게요. 확실히 더 좋을 것 같긴 해. 씨씨 같은 게 많아서. 그리고 마딜 영향도 덜 받고.
운이 좋은 것뿐이에요.
일단 뭐 나올 때까지만 잠깐 쓰고 인정. 아니 왜 <laughs> 선봉대만 나와? 템은 그냥 바로바로 만들게요. 어차피 그 템이 메인이 아니라서 오늘은 네, 딱 장갑 먹고 라위 정도 만들면 되겠죠. 아니 <laughs> 싸움꾼을 주세요. 일단 시공간은 챙길만 하다. 다 왼쪽에 있네. 네, 오른쪽으로 갈게요. 말파이트 하나 나왔고. 아, 왜 또 오른쪽으로 갔어 다. 레벨업 눌러 놓을게요. 아, 여기 센데? 원래 이 사코맵은 이렐리아랑 케일이 그냥 뭐 패왕이죠. 거기에 사이버네틱까지 받는다? 근데 이기네? <laughs> 역시 선봉진이다. 장갑 좋다. 아니면 뒤집개. 아이고, 이러면 뒤집개라도 개 같은 거. <laughs> 루난각이나 볼까? 아, 근데 진은 그냥 진나 딱인데. 진은 라위만 주면 딱이거든요. 더 주면 그냥 과소비인데. 아, 나왔다. 싸움꾼. 이러면 뭐 시공간에 싸움꾼까지 하면 되겠네. 딱 특패 빼주고. 아, 왜 이렇게 렉걸려 오늘. 튕기는 거 아니겠지? 와, <laughs> 팔린 속도 봐. 대박. 블리츠가 없네요 지금. 음, 이거 라위각부터 보고 싶은데 고쿵은. 아, 얘는 약하다. 안 만들어도 뭐 안 지겠네요. 근데 진이 워낙에 별로라서 그냥 얘는 딱 라위만 주면 밥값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막 풀템은 주지 말고 그냥 입고 있으면 <laughs> 지 혼자 딜 일 일 찍어. 근데 풀템을 줘도 <laughs> 차이가 없어. 진짜 신기해 얘는. 그냥 딱 그 정도 포지션 진났다. 아, 선봉대만 나오네. 야, 모델을 팔았는데 페어를 줘? 이거 완전 그냥 선봉진 가라는 건데. 일단은 사싸움꾼까지만 좀 빌드업용으로 할게요. 아니 뭐 주는 걸 어떡해. 아, 좋아요. 이성 블리츠.
오른쪽에도 많네. 여기는 안 만나겠지? 오로치 말파 이성. 럭스 하나 넣자. 그냥 뭐 암별은 의미 없는데 한 번이라도 뭐 스킬을 써주면은. 여기 딱 잠입자 나왔죠. 럭스가 맞아서 스킬 딱 한 번만 굴려줘도 게이득이기 때문에. 와, 이거지. <laughs> 이 정도면 뭐 밥값 충분히 하고 갔죠. 네, 이겼죠. 좋아요. 칠 연승. 여기는 만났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면 되겠다. 아, 실명 무조건 맞겠는데? 살짝 펼칠 걸 그랬나? 다 맞겠는데? 음, 두 마리 not bad. 아, 럭스 좋았고요. 스턴. 이겼네 뭐. 아, 근데 이거 싸움꾼 겹치겠는데? 얘랑? 장갑. 어휴, 둘 다 싼 걸로 나왔네. 그렇지. 일단 라위는 됐고 진났다. <laughs> 좋아요. 이런 일열 탱킹 배치가 좀 부담스럽긴 한데, 하지만 라위가 있다면 전혀 무섭지가 않다는 거. 아니, 좀 죽으세요. <laughs> 네, 전혀 무섭지가 않다는 거. 구 연승 좋아요. 특패 이성. 아, 근데 이거 사선봉대가 되는데. 음, 괜히 막 크립전에 또 연승이 끊길 수도 있으니까, 네, 그냥 사선봉대를 받아줄게요. 지금 일단은 뭐 싸움꾼을 깨야겠네. 아이, 뭐야, <laughs> 럭스가 있었잖아. 와, 얜 너무 심하게 망했는데? 피 깎인 거 봐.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맞았대? 전패한 거 같은데? 이 정도면? 여기는 팔 등 하겠다. 템도 막 양쪽으로 섞여서 나왔네. 네, 여기는 팔 등 확정. 진패요. 오케이. 럭스 이거 빼야죠. 싸움꾼이 훨씬 좋고. 일단 루나 하나 줄게요. 그냥. 네, 여기 드디어 만났죠. 딱 왼쪽에서 탱커들이 맞아주면서, 네, 아직은 메카가 센 타이밍이 아니라서, 아니 셀 수도 있는데 쟤가 지금 삼성이 붙은 게 아니라서, 네, 그냥 뭐 진만 안 물리면 충분히 <laughs> 정리가 가능한 조합이죠. 한동안 또 잠입자는 안 나오겠고, 그냥 렙업으로 누를게요. 뭐 리롤을 하긴 좀 그렇고, 뭐 벌써 만나지 않겠지? 블리츠 하나 있네. 아, 왜 니가 나와? <laughs> 아니, 벌써 만날 턴인가? 근데 뒷라인이 물리긴 했는데 그래도 뭐 이길 것 같은데. 아이, 미친. <laughs> 어? 설마 지지는 않겠지? 그래도 모렐 있는데? 없는데? 아, 연승 끊겼네. 이 왼쪽으로 왔으면 이길 수 있는데. 요거 일단 실수. 아, 오히려 좋아. 이제 팔 렙 가, 다음 턴에. 아니, 못 가지? 참. <laughs> 좀 더 널찍하게 쓰자, 필드를. 아, 쌈총 조합. 여기가 이제 저랑 겹치는데 너 연승 중이네. 한번 또 끊어줘야지. 쌈봉진 조합으로 한번 기선제압해주고. 이런 조합은 <laughs> 못 봤을걸. 근데 졌네. <laughs> 아, 오케이. 이 싸움꾼이라 질만하지. 확인. 어, 이 쇼진 쓰레쉬 하면 딱인데. 아이고, 바로 나가네. 도장이나 만들게요. 그냥 렙업하고 딱 바위에 도장 주면 되겠다. 아, 여기도 쌈총이네. 야, 초가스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? 빨리 좀 <laughs> 갈아타고 싶은데. 아유, 너무 대박으로 들어갔다. 초가스 또 졌네. 나쁘지 않아. 삼 연패. 이자 챙겨주고. 와, 렉바. 아, 이러면 또 세지지. 이성마이면. 일단 오공으로. 이러면 케이틀린 빼도 되죠. 그리고 천상 받아주고. 아, 이게 더 낫겠다. 사선봉대 받는 게. 네, 진만 저쪽에서 구하면 뭐 충분히 잡을 수 있죠. 저거 딱 룰루가 보호해주겠네. 그렇지, 변이. 네, 잠입자는 그냥 방향만 보고 도망가면 편해가지고. 근데 일성이라서 좀 약하긴 하네. 어이, 뭐야. 왠지 모르게 되게 아프게 들어온 것 같네. 아, 진 이성. 뭐 할만하죠. 어차피 뭐 진에 풀템 줄 일도 없고, 뭐 폰에 굳이 안 빼도 될 것 같아요. 네, 진 이성 붙었고. 아, 이러면 <laughs> 잘못 합쳤네. 루나는 딱히 줄만한 애가 없는데, 진 말고는. 예, 모처럼 포온애가 나왔으니까 폭파함까지 챙길게요. 구렙 찍고. 슬슬 이제 중앙에 나와도 되겠다. 야, 이성도 붙었고. 아! 하필이면 센터 잠입자가 나와? 하지만 진이 이성이라면 어떨까? 음, 죽네. <laughs> 아, 근데 뭐 충분히 쏘고 죽었죠. 진이 쏜 건지 <laughs> 아니면 딴 애들이 센 건지. 에이, 뭐 이겼으면 됐지. 이 매잠이랑 붙고 나면 다음 턴에 만나네, 얘랑. 오케이, 확인. 음, 만났네요, 쌈총. 아직은 못 이길 것 같고, 초가스가 지금 다섯 마리 풀렸네. 초가스 하나 보자고 지금 리로를 굴릴 순 없으니까, 네, 일단 구렙을 찍고 쌈폭진 각을 볼게요. 인정? 어, 근데 진이 아직 죽었네. 아니 근데 이겼는데?
이게 바이 열심이 좀 컸나? 역시 열심바이다. 든든해 그냥. 또 쌈총. 네, 다섯 마리 풀렸죠? 초가스. 오히려 선봉대를 아무도 안 가는데 싸움꾼이 좀 많네. 와, 근데 여기는 더 잘 붙었다, 아까 걔보다. 와, 진 사타 데미지. 그러니까 얘는 신경을 안 써줄 때가 제일 세 오히려. 아니 근데 이겼네? 뭐지? 들어가시고요. 이러면 이제 구렙 찍고 돌리면 초가스 나오겠다. 즈롯이나 하나 먹을게요. 구렙 찍어주고. 아이고, 갱플 페어. 뭘 깨고 넣을만한 게 없는데. 일단 즈롯 하나 주고. 아, 템을 만들 게 없네. 아유, 바위가 떴네. 싸움꾼은 은근히 이거 바위가 핵심이라서. 아니, 갱플이 스킬을 써? 와, 이거 계속 씨씨 걸리는데? 확실히 싸움꾼이 섞으니까 더 씨씨가 풍성한 느낌이 드네. 네, 좋아요. 들어가시고요. 아, <laughs> 왜 안 나와 초가스. 빨리 갈아타고 싶은데. 업글 그냥 하자. 네, 무슨 마법사 조합인 것 같아요. 아니, 갱플이 일성인데 계속 스킬을 쓰네. 확실히 좀 싸움꾼이 있으니까 마딜 상대로도 좀 버티고. 네. 아, 근데 빨리 사싸움꾼 하고 싶은데. 수은 좋은데 이거. 아니, 뒤집개야 왜 나와? 갱플이 성은 좋아요. 이러면 이제 오공을 빼고 음, 이선몽대에다가 마나약 달자. 그리고 싸움꾼 하나? 아니다, 폭파강. 와, 시너지 알찬 거 봐라. 룰루 안 해요. 아, 나왔다. 드디어. 어, 근데 뭘 빼야지? 아, 괜찮아 괜찮아. 다음 톤에 갈아타자. 투는 일단 모대 줄게요. 아이고, <laughs> 씨씨기 많은 거 봐라. 이걸 어떻게 잡을 건데. 아, 너무 세다 그냥. 들어가시고요. 아, 오히려 좋아 안 죽은 거. 그래, 선봉대를 다 뺐어야 됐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. 모렐이랑 수은도 얘가 낫겠다. 음, 갱플이 맞아. 드로든 모양 말파이트 주고 스태틱에다가 천상. 아, 맞다, 얘가 천상이지. 그냥 초가스 줘. 자, 이런 마법덱을 만났을 때 선봉진은 불리하거든요. 하지만 쌈폭진이라면은 네, <laughs> 그냥 뭐 피 자체가 많으면서 씨씨기도 풍성하기 때문에 음, 다행이다. 내가 클론이랑 만나서. 이러면 <laughs> 한 턴 더 볼 수 있고 게이드.
아유, 아 어차피 나왔네. 아, <laughs> 또 걸렀어. 그렇지, 초가스 이송. 음, 딱 역까지만. 아이고, 쌈총이 남았네. 얘가 이제 싸움꾼의 정석인데 쌈폭진으로 이기면 증명이 되는 거죠. 그냥 사방에서 씨씨가 날아가면서 저격수로 좀 끊어주고. 와, 압도적이다 그냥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자, 오늘은 탱커 포지션으로만 봤을 때 싸움꾼이 선봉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서 그 선봉진이 아니고 쌈꾼진, 근데 폭파를 곁들인 네, 쌈폭진 조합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개사기죠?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